반갑습니다. 투자예측의 창원고래입니다. 지금 살펴볼 종목은 에코프로비엠입니다. 크게 상승이 나왔다 조정을 주고 있죠. 너무나 자연스러운 과정이다, 이렇게 봐야 된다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었죠. 최근에 이제 특별한 이슈가 없이 공매도 때문에 이제 주가가 좀 흘러내리고 있거든요. 반드시 한 번은 크게 상승 흐름이 다시 나올 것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만간에 그런 흐름이 나올 것으로 보여져요. 정확한 맥점에서 공략하는 게 중요하니까 좀 이따 차트를 통해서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이제 상장을 준비하고 있죠. 이것도 에코프로 그룹 차원에서도 굉장히 큰 호재다, 이렇게 보시는 게 좀 마땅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호재가 좀 많으니까 이 기업은 반드시 좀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저희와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창원고래 무료 체험방이 있거든요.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어, 이 시즌 사는 이제 마감이 됐고 시즌 오가 이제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이 무료 체험방에는 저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알아야 될 핵심 투자 정보도 제공해드리고 있고, 급등주 추천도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세력 매집주도 추천을 해드리고 있잖아요. 이 세력 매집주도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개별 종목 대응도 해드리고, 그리고 기업 탐방을 굉장히 많이 가죠. 저희가 현재적으로 기업 탐방을 가서 직접 눈으로 보고 귀로 들은 내용으로 보고서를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또 제공도 해드리고, 그 과정을 통해서 종목 추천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기업 탐방 보고서도 좀 꾸준하게 좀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 브이아이피 방이 있는데 여기도 참여 가능할 수 있도록 그런 혜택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무료 체험방에 참여하신 분들은 이렇게 문자가 갑니다. 종목 추천도 해드리고 다 실질적으로 수익을 이렇게 남겨가고 있거든요. 이 외에도 많은 종목들이 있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혜택을 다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어차피 무료로 해드리는 거니까 한번 체험한다 생각하시고 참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함하고 연락처만 남겨주시면 바로 문자가 가거든요. 이십사 시간입니다. 뭐 보내자마자 바로 문자가 가게 될 거예요. 문자는 이 번호로 가게 됩니다. 종목 추천도 이 번호로 해드리죠. 그래서 여기 이제 공식 텔레그램 방이 있으니까 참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설명란에 그 참여하는 그 링크가 있거든요. 그리고 고정 댓글에도 있으니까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아까 보셨던 그 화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거기다가 이제 연락처하고 전화번호를 좀 남겨주시면 돼요. 그래서 무료 체험방이라고 하지만은 굉장히 좋은 정보들만 엄선해서 드리고 있거든요. 실질적으로 수익도 남기고 공부도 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스윙 추천주를 먼저 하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종목이거든요. 여기서 우리 한번 예전에 추천을 해드린 적 있죠. 그리고 한번 십팔 퍼센트 정도 급등이 나와서 수익을 좀 챙길 수가 있었고, 스윙 추천주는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이 목, 범위 내에서 이제 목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적당한 범위 내에서 수익을 챙기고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지금 다시 이제 주가가 이제 끌어올려지는 그런 형국이거든요. 여기서는 이제 장기 이평선을 터치하고 내려갔죠. 근데 여기서는 이제 육십일선을 지지하고 다시 올리는 형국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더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제 위로 올라올 때 그때 이제 공략을 해야 됩니다. 이 밑에서는 이게 이십일선인데 이 밑에서는 우리가 그냥 기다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좀 흘러내릴 수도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제 고생스러우니까 확실하게 상승 흐름이 나올 때 공략하는 게 중요합니다. 올라올 때 그때부터 관심 가지면 되고, 다른 차트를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 세력선들 다 저항 맞고 이제 내려온 거죠. 그래서 이번에는 만약 올라가게 되면 돌파하고 갈 가능성이 많거든요. 그래서 앞에 나왔던 그 수익보다 훨씬 더 많은 수익을 좀 챙겨줄 수가 있으니까 지금부터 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스트 소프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대응 전략하고 매수 신호, 매도 신호를 좀 챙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텔레그램 방에서도 함께 해드리고 있거든요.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초대를 해드릴게요. 텔레그램 방에는 이제 세력주, 스윙 추천주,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알아야 될 정보, 기업 탐방 보고서, 뭐 종목 대응 전략, 다양하게 정보를 제공해 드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아마 문자로 단순하게 이걸만 받아보는 것보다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셔가지고 이런 정보들을 좀 풍부하게 어, 좀 얻어가시는 게 더 도움이 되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께서 고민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저희들에게 문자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께서 이제 필요로 하는 부분이 다 다르니까 어, 그렇게 한번 어, 선택을 하셔서 저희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그에 따라서 대응을 좀 해드릴게요. 그래서 문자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이스트 서포트, 그리고 텔레그램 방에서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종목을 이제 꾸준하게 한 달에 몇 종목이라도 추천을 좀 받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그럼 공부도 하시고 수익도 남기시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적지 않은 수익을 좀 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확실하게 수익을 좀 챙겨 드릴 수 있도록 대응을 좀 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코프로비엠 차트입니다. 큰 상승이 나왔죠. 근데 여기서 가장 많은 거래가 터진 거죠. 그죠? 거래량이 들어왔는데 물량이 많이 들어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렇게 조정을 줄 때 거래가 없죠. 그죠? 그리고 다시 이제 주가를 끌어올렸거든요. 그리고 조정을 줄 때 다시 거래가 없습니다. 다시 여기서 거래가 실리면서 올라갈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굉장히 기대가 되는 부분이죠. 최근에 이제 공매도가 계속 쌓여가면서 주가가 좀 흘러내렸거든요. 그렇지만 공매도가 영원히 쌓이진 않아요. 그래서 다시 반등 흐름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에코프로비엠은 이제 생산 캐파도 늘어나고 매출도 늘어나고 수익도 늘어나고 당연히 주가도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최근에 이제 또 기관 쪽에서 안 좋은 보고서가 나왔죠. 매도 리포트를 나왔습니다. 매도 리포트가. 그렇지만 이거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기가 힘들어요. 여기서도 굉장히 안 좋은 보고서가 많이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공매도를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기관 쪽에서. 그래서 기관 쪽에서는 당연히 주가가 내려가야 수익을 얻는 구조잖아요. 공매도를 많이 했으니까. 그래서 좋은 보고서를 낼 수가 없는 거죠. 안 좋은 보고서하고 안 좋은 뉴스를 계속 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때 이제 말이 굉장히 많았어요. 결국 이제 개미들도 순매수를 하고, 뭐 저는 개미가 이제 이 공매도 세력을 이겼다라고 보진 않거든요. 공매도보다 더 강한 세력이 들어와서 주가를 끌어올렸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공매도가 계속 쌓여가면 결국은 이렇게 흘러내려요. 음, 그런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굉장히 이례적인 경우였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철저하게 돈의 흐름에 따라서 공략을 해 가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공매도가 계속 쌓여가는 상태이긴 한데 반드시 반등 흐름이 나오게 될 테고, 그렇다고 이걸 전혀 무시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반등 흐름이 나오는 걸 확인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이제 공매도가 이제 끝났다라고 지레 짐작해 가지고 공략을 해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흘러내리고 있을 때는 우리가 공략하지 않고 지금 관점에서는 이 백십일 선 위로 올라와야 됩니다. 올라오면 굉장히 좋은 맥점이 나와요. 그럼 여기서부터 여러분들께서 적극적으로 공략을 해 가시면 됩니다. 그 전에 계속 영상으로 만들어 드릴 때 뭐라 그랬습니까? 이때 이제 만들어 드릴 때 요 위로 완벽하게 올라와야 된다고 그랬죠. 육십일 선까지 다 돌파를 해서 자리 잡아야 돼요. 근데 여기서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십일 선 위로 올라와야 된다고 그랬죠. 이거는 단순하게 백십일 선만 올라온다고 해가지고 되는 일이 아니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지금 자리에서는 백십일 선만 올라와도 돼요. 뭐 어차피 그러면은 이십일 선하고 같이 올라가는 자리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그래서 이 자리가 가장 좋은 맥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떤 뉴스가 나와도, 어떤 좋은 뉴스가 나와도 여러분들께서는 철저하게 그 자리에서만 공략하셔야 돼요. 이렇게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근데 또 흘러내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다시 반등 흐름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철저하게 확실한 반등 흐름이 나올 때, 어떤 방향성이 나올 때 공략하는 거예요. 우리 주식 투자는 그렇죠. 상승 방향성이 나오면 매수를 하는 거고, 하락 방향성이 나오면 매도를 하는 거거든요. 그런 방향성이 나오지 않으면 관망을 하는 거고, 뭐 지금 이제 지켜보는 거예요. 계속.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요 위에 올라올 때부터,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공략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이거는 이제 짧게 먹는 구간은 아닙니다. 이런 데에서 이제 공략을 하면 짧게 먹는 구간이에요. 이 이평선 사이에 있어서. 수익 구간이 좀 짧죠. 근데 여기서 이제 올라왔을 때 공략한다면 이런 파동을 노리고 들어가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되면 큰 수익을 좀 챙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에코프로비엠에 좀 관심이 있으시다면 지금부터 좀 계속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시간으로 저희가 또 계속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거든요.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 방에서 저희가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에코프로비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대응 전략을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매도 맥점, 매수 맥점도 짚어드리고 있어요. 이제 텔레그램 방 같은 경우는 이 종목 대응뿐만 아니라 스윙 추천주, 세력 매집주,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알아야 될 정보들, 그리고 기업 탐방 보고서 이런 것들도 다 드린다고 했죠. 그래서 훨씬 더 풍부하게 다양한 정보를 드리니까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텔레그램 방을 좀 더 많이 권해드립니다. 고민을 해보시고 문자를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텔레그램 방은 입장, 어, 그 다음에 그냥 문자로 대응 전략을 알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에코프로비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 선착순 삼십 명만 하겠습니다. 이게 다 구독자에게 드리는 혜택이니까 구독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고 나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뭐 에코프로비엠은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바로 이 종목인데요. 세력 매집주는 좀 더 큰 상승을 기대하고 들어가는 종목입니다. 스윙 추천주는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때로는 그에 못 미칠 수도 있고 때로는 그보다 더 많은 수익을 남길 수도 있는데 그 정도 범위 내에서 이제 목표로 하는 거고, 이 세력 매집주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 이상 그 정도로 이제 목표로 하고 가는 그런 종목들이죠. 반드시 좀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거래량이 굉장히 잘 터지고 물량이 잘 들어왔죠. 그리고 이어서 이제 골든 크로스가 계속 나오고 있는 그런 상태고, 그래서 자리를 지켜주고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추세를 타고 올라가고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거고, 그런데 지금 바로 매수 맥점은 아니에요. 왜냐면 일단은 하락을 했었죠. 이백이십사 선 이탈했다가 사백사십팔 선 지지하고 이제 다시 올렸거든요. 거래가 또 많이 들어오면서. 근데 이제 빠졌죠. 그죠? 그래서 지금은 바로 매수하면 안 됩니다. 매수하면 안 되고 올라왔을 때 이 백십일 선 위로 다시 올라오잖아요. 그럼 굉장히 좋은 맥점이 나와요. 이 지점은. 그래서 이 지점부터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가지면 됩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살펴보시고 또 일단 관심 종목에 등록해 놓는 게 중요하겠죠. 그러고 나서 대응을 해 가시면 됩니다. 올라올 때부터 그때부터 관심을 가져봅시다. 그러면 충분한 수익을 한번 줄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 흐름이 나오게 되면. 그전에는 그냥 지켜만 보셔야 됩니다. 생각, 이렇게 빠졌다 가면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래서 우리는 철저하게 돈의 흐름을 보고 공략을 해 가야 되거든요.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도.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맥점은 요 위로 올라올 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지켜보시면서 대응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적지 않은 수익을 좀 줄 것 같아요. 이거는. 지금부터 이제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거 맞는데 맥점은 여기다라고 이제 말씀드리고 드릴 수 있겠고, 그래서 이 종목으로 충분한 수익을 좀 남기고 싶다 그러면 창원고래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선착순 이건 열 명만 하겠습니다. 세력 매집주는 너무 많이 드리기는 좀 힘들어요. 열 명에 한해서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좀 빨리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창원고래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어떤 종목인지도 알려드리고 이런 맥점이 나올 때도 여러분들에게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로 드리고 또 텔레그램 방에서도 안내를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기업 탐방을 굉장히 많이 간다고 그랬죠. 실질적으로 가서 저희가 눈으로 보고 귀로 들은 내용으로 또 여러분들의 보고서를 만들어서 투자 방향도 잡아드리고 종목 추천도 해드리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갔다 왔던 게 비씨엔씨죠. 이건 이제 보고서가 그 이번 주에 마무리가 되거든요. 마무리되는 대로 문자 주셨던 분들에게는 바로 좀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을 다음 저번 주였죠. 저번 주 갔던 게 엑스엠이었습니다. 엑스엠. 이것도 굉장히 좋은 흐름이거든요. 뭐 비씨엔씨도 마찬가지고 엑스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기업들을 계속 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기업 탐방을 각 엑스엠 갔다 온 그런 겁니다. 투자예측 기업 탐방팀이 이제 갔다 온 거죠. 저희가 이제 갔다 왔거든요. 아무나 갈 수 있는 게 아니고 이제 그 안에 허락도 받고 또 관계자하고 또 만나고 또 그렇게 해야 돼요. 그래서 이 엑스엠 보고서를 여러분들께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엑스엠 보고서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이거 언제 급등해도 이상하지 않는 자리에 와 있거든요. 이 기업도.
그래서 보고서가 나오기 전에 만약에 이제 급등 흐름이 나오면 추천주 형식으로 여러분들에게 그 갭을 좀 메꿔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엑셈도 좀 관심을 가지셔야 되고 비씨엔씨 그 기업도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두 기업 다 모두 좋은 기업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엑셈 보고서가 좀 필요하다 이러신 분들은 엑셈 보고서라 문자 보내주시고, 그리고 꾸준하게 보고서를 좀 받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그냥 보고서라고만 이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꾸준하게 보고서를 좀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그렇게 저희하고 이제 손발 맞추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에 더 좋은 정보와 내용으로 여러분들에게 보답을 해드릴 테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